강채연이 떠난 후 남은 건 그에게서 항상 날듯 말듯 맡아지는 은은한 향수 내음뿐이었다. 늘 있던 일인 것처럼 자연스레 같이 가자고 하니 좋긴 너무 좋은데 동시에 약간 혼란스러웠다. 보통은 섹스 파트너라고 하면 이렇게까지 행동하지는 않을 것이다. 혹시 계속하자라는 게 사귀자는 뜻이었던 건가? 그렇다고 강채연에게 물어볼 용기도 나지 않았다. 그게 무슨 헛소리냐며 날 경멸하기라도 한다면 지금 누리는 이 찰나의 행복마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게 된다. 그건 너무도 무섭고 두려운 일이었다. 나 이렇게까지 소심하지 않은데 강채연 앞에만 서면 초라한 겁쟁이가 되어버리네. 사실 욕심이 아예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다. 키스라도 하면 좋고 다른 것도 좋고 사실 제일 좋은 건 강채연과 마음이 통하는 거지만 사람은 모름지기 자신의 분수를 알아야 한다. 한껏 들떠 가볍게 행동하다가 혐오를 받게 되느니 잠자코 지켜보며 상황을 파악하는 게 나았다. 그래서 난 찰나에 불과할 불안한 행복을 마음껏 누리기로 마음먹었다.
His smile was one of those rare smiles that you may come across 4 or 5 times in life.
이제 좀 진정이 됩니까?
아무렇지 않습니다. 호텔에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려 죄송합니다.
우 과장님,
네.
사람하고 이야기할 땐 얼굴을 쳐다봐야 하는 게 가장 기본 아닙니까?
아까랑 똑같잖아. 이러면서 아무렇지 않다는 말을 어떻게 믿으라는 건지. 정말로 괜찮은 겁니까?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
괜찮으니 말씀해보세요.
과한 부탁이라는 것은 압니다만 호텔에서의 일은 잊어주셨으면 합니다. 이런 부탁을 벌써 두 번째 드리네요. 서 부장님 뵐 면목이 없습니다.
그 점에 대해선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만 가보겠습니다.
어딜 가겠다는 말입니까?
차가 호텔 주차장에 있으니 거기로 가봐야죠. 지금쯤이면 부모님도 가셨을 겁니다. 신세 많이 졌습니다. 그럼
가겠다고? 그 정신 상태로 말입니까?
네?
기가 막힌다 진짜. 사람의 불행에는 타인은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다. 남을 이해한다는 말은 허울 좋은 꾸밈에 불과했다. 당사자가 아닌 이상 그 속사정까지는 알 수 없었다. 난 우선재의 치부라고 할 수 있는 모습들을 보았고 남들은 모르는 모습을 알게 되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우선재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에 대해 잘 안다고 자신할 수 없었다. 애초에 난 그에 대해 알 필요가 없었다. 분명 그랬는데.
그럼 나랑 잘래요? 그래, 치영 씨 다른 사람이랑 잔 적 없다고 했었죠. 처음이면 비싸게 팔 수 있어요. 비싸게 팔아도 좋아요. 내가 살 테니까. 그럼 이유가 돼요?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아, 미안해요.
아, 저는 그런 생각은 안 해봤어요. 이유가 필요하다든가 그런 건
미안해요, 치영 씨. 내가 실수했어요. 내가.
저는 목소리가 안 나와. 어떻게 말을 해야 제대로 전할 수 있을까? 도와주신다는 건 고맙습니다. 정말로요. 저도 도움 잘 받아요. 그냥 막 무턱대고 거절하고 그러지 않아요. 좋은 분들이 여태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살아갈 수도 없었을 거고, 또 오래도록 알아가면서 분명히 저도 언젠간 그들을 도와줄 일이 있을 테니까.
하지만 의건 씨는 아니에요. 그런 건 못해요. 마음을 왜곡시킬 수 있는 도움은 받을 수 없다. 설령 그는 아니더라도 마음이 왜곡되는 것조차 견딜 수 없다.
나라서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아니면 그런 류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거예요?
네? 아, 그런 도움은...
미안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해서는 안 되는 실언을 했어요. 정말로 치영 씨를 가볍게 봐서 한 말이 아니었어요. 정말이에요. 미안해요.
아니에요. 말 실수는 누구나 다 하는 거고 저도 종종 하고. 게다가 의건 씨한테는 정말로 그런 뜻은 전혀 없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요. 정말로 일순간의 실언이 아니고선 나에게 그런 말을 할 이유가 없으니까.
엘리베이터 타는 것까지 보겠습니다.
괜찮은데요. 식사 후 피곤하다고 해서 쉽게 집에 보내주는 줄 알았더니 지금 우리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인 거다. 제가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를 줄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아시고 매번 고맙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저는 그런 거 안 합니다.
무슨...
저는 안 할 겁니다. 안 합니다. 연애.
누가 잡아먹는답니까? 뭘 그렇게 겁내요? 그냥 연애 좀 하자는 건데.
안 합니다.
문득 내려다본 손끝이 차게 파르르 떨고 있다. 사람을 죽인 이후로, 아니, 사람을 죽였다는 날카로운 자각이 익숙해진 이후로 나는 무서운 게 없었다.
연예계에 만연하는 스폰서는 성공으로 가는 고속 엘리베이터나 다름없다. 신인 배우들이 쉽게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는 이유였다. 하지만 무명이나 다름없는 외모가 화려하지 않은 남자 배우에게 거금을 투자할 스폰서는 없다. 설사 있다고 해도 그런 제의는 받아들이지 않았겠지만 성공하고 싶어서 연기를 하는 게 아니다. 그저 계속 연기하고 싶을 뿐이었다.
정말 그런가요? 조급해졌을 만도 하잖아요. 10년이면 절대 짧은 시간이 아닌데.
어디선가 그런 글귀를 봤습니다. 별은 갑자기 나타나는 게 아니라 서서히 떠오르는 거라고.
그래서 의연 씨도 그걸 목표로 묵묵히 견딘 겁니까?
아니요. 다른 의미로 위로를 받았습니다. 별이 떠오르기 전까지 거기에 별이 있었다는 걸 몰랐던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별이 별이 아닌 건 아니니까. 그냥 전 제자리에서 저한테 맡겨진 일을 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단 한 분이라도 저를 알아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정말 행복할 것 같더라고요. 좀 유치한가요?
그럴 리가요. 멋있습니다.
놀리시는 것 같은데.
별은 서서히 떠오른다는 얘기에 그런 결론을 내리는 사람은 장담컨대 의연 씨밖에 없을 겁니다. 사람이 그렇게나 욕심이 없어요.
아, 네.